음, 맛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만개의 레시피에서 판교맘의 누구나 집밥으로 활동하고 있는 셰프입니다. 이번에 할 요리는 하이라이스입니다. 채소를 좋아하지 않는 아이들을 위해서 육수에 신경을 좀 써보았고요. 그냥 하이라이스만 먹기는 아쉬워서 떡갈비와 달걀을 토핑으로 얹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냄비에 물 일 리터를 붓고 다시마 한 장, 당근 사분의 일 개, 대파도 사분의 일 개, 양파도 사분의 일 개 넣고 끓여주세요. 끓어오르는 동안 양파를 먼저 채 썰어 볼게요. 얇게 썰어주시는 게 좋아요. 달궈진 팬에 버터 한 조각을 넣고 녹여요. 어느 정도 녹으면 아까 채 썰어 놓은 양파를 볶아주시면 되는데 불은 중약불로 줄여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양파를 볶는데 시간이 생각보다 엄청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양파를 이렇게 올려놓고 달걀을 삶아주시면 돼요. 물을 끓이지 않은 상태에서 칠백오십 밀리리터의 물을 준비해 주시고 달걀을 넣어요. 그리고 물을 올려주시고 식초 한 큰술, 소금 작은 한 큰술을 넣고 같이 끓여주세요. 그 이유는 그 달걀 끓일 때 보면은 막 터지고 이런 적 있지 않으셨어요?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끓이면 좋답니다. 물이 끓어오르면 이제 다시마는 건져주세요. 얘는 자기 역할을 다 했어요. 그리고 십오 분간 덮은 채로 좀 끓여주겠습니다. 아까 강불이었고 지금은 중불로 해서 끓여줄게요. 그리고 달걀은 저는 육 분만 삶아줄 거예요. 부드러운 식감을 좋아해서 저는 육 분 정도만 삶고 있고, 육 분이라고 하면 넣어서부터 육 분 아니고 끓고 나서부터 육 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달걀은 찬물에 샤워시켜서 오겠습니다. 이, 이, 이게 찬물인가?
제가 해드릴게요.
양파를 하나 썰면은 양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많다고 이거를 반 덜어내시면 안 돼요. 왜냐면 볶으면은 이게 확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꼭 여기는 양파 한 개는 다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십오 분이 지나면 육수에 불을 꺼주시고 여기 담겨있는 채소를 건져주시면 돼요. 양파를 볶다 보면은 수분이 날아가거나 탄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때는 준비해 놓은 버터를 한 조각 더 넣고 볶으시면은 다시 촉촉해져요.
달걀을 찬물에 씻어온 이유는 뜨거운 열기를 찬물에 쭉 씻어가지고 열기를 빼주면 깔 때 원래 우리 막 껍데기에 붙어서 나오잖아요, 흰자가. 깔끔하게 까실 수 있어서 찬물에 샤워시켜 주었습니다. 삶아놓은 계란은 토핑으로 얹기 위해서 반으로 잘라주겠습니다. 잘 익었어요. 저는 약간 이렇게 주르륵 흐르게 하기 위해서 육 분을 했고, 약간의 반숙을 원하시면 팔 분, 완숙은 십 분 정도 삶으시면 됩니다. 달궈진 팬에 기름 한 큰술 정도 넣어주시고 떡갈비를 구워주세요. 육수가 끓어오르면 체망에 하이라이스 고형 조각을 넣고 풀어주세요. 그냥 넣으면 뭉쳐가지고 잘 풀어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체망에 이렇게 걸러가지고 풀어주시면 돼요. 하이라이스가 다 풀어지면 볶아놓은 양파를 넣을게요. 이거를 넣어야 이게 caramelizing을 해가지고 넣으면 풍미가 확 살거든요. 이렇게 고르게 섞어주시고 한 오 분 정도 더 끓이겠습니다. 자, 이 하이라이스를 먼저 담아주세요. 동그랗게 펼쳐서 담고, 담고 밥은 미리 접시에 덜어놨거든요. 밥을 중간에 얹어줄 거예요. 그리고 구워놓은 떡갈비도 얹어주시고 삶아놓았던 달걀, 그리고 쪽파를 주변에 조금 둘러줄게요. 치즈가루를 뿌려주겠습니다. 취향껏 뿌리시면 되는데 저는 좋아해서 <laughs> 좀 많이 뿌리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슬리 가루 얹어주시면 완성! <laughs> 끝이다. <laughs> 먼저 맛을 보겠습니다. 떡갈비 조금 썰어가지고 달걀도 함께 먹으려고요. 모두 모두 얹어서 이게 한꺼번에 와구와구 먹으면 맛있거든요.
음, 맛있어요. <laughs> 기본적으로 하이라이스 풍미가 진짜 좋은데 양파를 caramelizing 해가지고 그 고소한 맛과 달콤한 맛이 더욱 올라와서 좋고, 그리고 그냥 먹긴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떡갈비랑 달걀도 삶아봤는데 떡갈비랑 같이 먹으니까 막 고기 씹히는 맛도 좋고 달걀의 부드러움도 아주 좋았고, 그리고 만약에 달걀 삶는 게 귀찮다 이러시는 분들은 그냥 달걀 후라이해서 같이 얹어 드셔도 괜찮답니다. 감사합니다. 자세한 레시피는 여기 아래서도 보실 수 있고요. 만개의레시피 앱에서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판교맘의 누구나 집밥 인스타그램과 블로그의 계정으로도 보실 수 있으니 요리가 더 궁금하시면 많이 많이 방문해주세요.
추천해 주실 아이템 있으신가요?
저희가 캠핑을 진짜 많이 다니거든요. 그래서 별건 아닌데 캠핑 다닐 때 항상 달걀을 거기 가서 사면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이소에 갔을 때 달걀 이렇게 육 구짜리 통 있거든요. 이렇게 작고 낮아요. 그래서 그 짐 하는데도 많이 이렇게 부피를 많이 차지하지 않아서 저는 그거 요즘에 되게 잘 쓰고 있어요.
혹시 한 개 더 있으세요?
이거는 요, 아까도 조금 살짝 보시긴 했는데 제가 원래는 그 치즈가루를 갈려져 있는 걸 사서 썼었어요. 근데 그게 약간 맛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치즈 갈 때 쓰는 치즈 채칼 있거든요. 그거 사용해서 쓰시면 그 풍미가 확실히 오르니까 치즈 덩어리랑 치즈 채칼 요거 같이 사용해서 한번 해보시면 요리의 품격을 조금 더 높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촬영하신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음, 처음에 엄청 떨었는데요. <laughs> 여기 계신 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좋은 환경에서 좋은 분들과 촬영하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도 만날 수 있어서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셰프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